좋아! 조군컴 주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엄청 비싼 메인보드 팔십만 원이요. 뭐가 이렇게 비싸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가격이 나름대로 싼 메인보드라는 거, 하이엔드급의 성능을 사시는 분들이 요 가격, 요 성능, 그런 것들을 매치해보면은 가격이 굉장히 잘 빠졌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만한 급의 메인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일반적인 컴퓨터를 맞출 때는 사실 팔십만 원짜리 필요 없어요. 그거는 알고 계시면 좋고, 요거는 하이엔드의 분들을 위한 메인보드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해볼 거는 기가바이트 코리아에서 지원해 주셨습니다. Z seven ninety AORUS MASTER X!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다음으로.
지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가바이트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어로스 마스터 X 요거를 뜯어, 뜯어보기 전에 일단 상세 페이지도 보고 기본적으로 기가바이트에 대해서 좀 몇 가지를 얘기를 해드릴 건데, 옛날부터 생각했던 거지만 여러분들이 기가바이트를 선택하지 않는 이유, 그리고 선택하는 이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기가바이트를 선택하는 이유는 진짜 누가 봐도 명확합니다. 첫 번째, 전원부, 성능, 디자인, 가격 인정합니다. 아, 솔직하게 인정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와보라 그래요. 전원부 이거예요, 맞아요. 디자인 이거예요, 맞아요. 진짜 맞아. 가격 좋아요. 근데 항상 왜 기가바이트를 사람들이 조금 꺼려하는 부분이 있었냐? 바이오스! 항상 기가바이트가 문제가 됐었던 바이오스. 근데 이걸 뭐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해? 왠 줄 알아요? 고쳐졌으니까 바이오스가 바뀌었습니다. 진짜 항상 걸림돌이 바이오스였는데 그 걸림돌이 치워졌어요. 허, 허. 자, 상세 페이지 한번 보실게요.
다음으로.
자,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팔십만 원이 있고, 혹시 이게 최고 가격인가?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들. 야, 기가바이트 익스트림이라고 모델이 또 있네? 어? <laughs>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잠깐만, 이거 얘기는 아닌데요. 뭐야 이게? <laughs> 미쳤다. 메인보드. 야, 메인보드에 뭔 짓 할 거야. 자, 우리가 오늘 진행해볼 제품은 바로 어로스 마스터 X라는 제품을 진행을 해볼 거니까 그 부분 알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차세대 프로세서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 일단은 디자인적인 부분은 좀 이따가 같이 한번 실제로 한번 보자고요. 오버뷰. 자, 일단 전원부 미쳤습니다.
이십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전원부를 가지고 있고요. 물론 heat pipe, 팔 밀리미터 heat pipe가 들어가서 cooling solution 도와주는 거고, 아, 에스에스디 뭐 이런 거 있고, layer, 가장 중요한 이제 피브이씨 layer도 그런 것도 다 좀 이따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 상세 페이지부터 한번 훑어보고 가자고요. Front view, 전면 view는 이렇게 생겼고, 아, 야, 이거 엠 닷 투 방열판이 뭐 이렇게 넓어요? 이거 통짜로 엠 닷 투 방열판입니다. 방열판이 통짜예요, 통짜. 그러니까 짜바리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고요, 아예 통짜로 이루어져 있는 <laughs> 방열판입니다. 전원부 방열판 통짜냐고요? 요 부분 제가 좀 이따가 같이 한번 볼게요. 와, <laughs> 유에스비 포트 봐요. 와우! 그리고 메모리 오버클럭 팔이육육, 팔천이백육십육 오버클럭 디디알 파이브입니다. 와, 끝내준다. 팔천이백육십육 오버클럭을 지원한다. 디디알 파이브, 간편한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설정. 아, 이거 알아요? 여러분들, 여기 메인보드의 재밌는 점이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천육백짜리 시금치 램을 샀어요. 꽂아! 바이오스 가서 클릭 딱 한 번 누르잖아요? 육천으로 오버클럭이 그냥 바로 돼버려요. 그런 메인보드예요, 얘가. 이러니까 돈값 하는 거예요. 오천육백을 그냥 집어넣으면은 클릭 한 번이면 육천이 뿅! 엑스엠피 메모리가 아니어도 되는 겁니다. 그냥 오버가 돼버려요. 요런 것도 다 포함인 거예요. 얼마나 신기합니까? 야, 진짜 아무리 봐도 멋지지 않아요? 그냥 오천육백짜리 시금치 집어넣어놔도 육천이 되는 겁니다. 와, 피씨비 판이 팔 레이어로 이루어져 있는데 원재료 자체가 서버급에 들어가는 구리 그런 걸로 들어간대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신호 전송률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 내구성도 마찬가지고요. 스마트 팬 육 뭐 이런 거는 괜찮죠? 미세한 통풍구로 cooling 성능을 향상. Thermal pad 방열판, 방열 면적이 훨씬 커졌고, 나노 코팅 됐고, 알루미늄으로 진행을 하는 거겠죠. 마더보드의 모든 조명 효과를 끕니다. 뭐야? 이거 원래 바이오스에서 강제적으로 전압을 꺼야 됐던 거 아닙니까? 그냥 메인보드에 클릭 한 번이면 조명이 꺼진대요. 키보드 delete 연타 안 하고 <laughs> 누르면 바이오스가 켜진대요. 오, 야, 되게 신기하다. 야, 바이오스를 진짜로 많이 건드려 놨네요, 기가바이트가 지금. 와, 피씨비 디자인, 아까 얘기했던 pc 판을 얘기하는 건데 팔 레이어의 copper, 서버급에나 들어가는 원재료를 활용해서 신호와 무결성을 높였다. 뭐 그런 것들이죠. 확실히 진짜 이악 물고 나온 게 느껴지네요. 아, 그리고 와이파이 세븐입니다. 세븐. 야, 비싼 거 쓰는 데는 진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 끝내줍니다. 사운드 customizing, 유아이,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알지비 퓨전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얘가 팔십만 원짜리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비싸다라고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얘 위로도 더 있는 거예요. 요 어로스 마스터 X라는 제품이 어떻게 보면은 라인업 자체 내에서 나름대로 가성비를 챙긴 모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뜯어봐야겠죠? 케이스 좀 좋은 거 써야겠다. 방열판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가? 무거워요. 자, 어로스 마스터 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오, 오, 들어가 있... 어로스 스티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와이파이는 세븐. 야, 확실히 비싼 건 비싼 거네요. 사타 케이블이 sleeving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야, 비싼 건 비싼 거다. sleeving 처리가 되어 있는 사타 케이블이 어딨냐? 아이씨. 자, 구성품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했고, 오, 얘 backplate도 있네.
다음으로.
와, 와, 미쳤네. 아, 보여줘야죠. 아, 아. <laughs> 와, 묵직합니다 진짜. 일단 백플 먼저 보고 가실게요. Backplate는 요렇게 구성이 됐어요. 지금 보시는 backplate들은 전부 다 나노카본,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Backplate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와, 고급 메인보드만 backplate가 있다 인 거죠. 그것도 플라스틱 아니에요. 짜라라란, 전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입니다. 엠 닷 투 방열판이 미쳤는데요? 잠깐만요. 와, 이거 너무 무거워. 이거 왜 이렇게 흔들흔들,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흔들흔들 하나 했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흔들흔들 하나 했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부분 요거 있거든? 어? 이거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살짝 당기잖아요. 열려. 나사가 아니야. 여기 쪽에 엠 닷 투 딱 들어가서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 <laughs> 야, 이게 무슨 엠 닷 투 방열판이야! 방열판이에요. M, 엠 닷 투요. <laughs> 에스에스디 방열판이에요. <laughs> 통짜입니다. 통짜예요, 통짜. 엠 닷 투 방열판이 이래요. 꽂는 것도 어떻게 꽂냐? 끝이야. 끝이야. 와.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지금 이것도 살짝 제끼면 아, 뭐 미쳤습니까? 방열판이 이만해요. 어딜 봐서 이게 엠 닷 투 방열판이야. 써멀 패드 붙어있는 거 봐. 와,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사 자체가 필요가 없네. 와, 엠 닷 투 많이 쓰는 사람들은 진짜 환장하겠다 이런 거. 나 아는 사람만 해도 컴퓨터에 미친 사람이 하나 있거든요. 그 사람은 에스에스디 여섯 개 쓰거든. 딸깍 보여요? 방금 딸깍이잖아. 그냥 끝이야. 야, 또 재밌는 거 발견. 자, 그래픽카드를 여러분들이 꼈어요. 이 락이 당연히 올라오죠. 이 부분 올라오지. 이거 하려면 어떻게 했어요? 맨날 그래픽카드, 어? 드라이버 갖고 와? 요, 요러고, 어? 부들부들, 아, 아, 요랬, 요랬죠. 아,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기가바이트는 기가 막혀. 응? 여기 껴있어. 그러면 어떻게? 여기에 버튼이 있어요. 짤깍. 다시 한번. 여기 버튼 누르면은 알아서 제껴집니다. 막 누를 필요가 없어요. 진짜 확실히 신경 많이 썼다. 안에 들어가 있는 방열판들이 굉장히 밀도가 높고 굉장히 많은 열을 머금고 발산할 수 있을 만하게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겠죠.
다음으로.
자, 이쪽에서 보이는 요 부분들 다 방열판이라 보시면 돼요. 이 뒤쪽으로 모스펫하고 초크하고 뒤쪽으로 싹 다 깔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전원부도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전원부랑 초크랑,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전원부 같은 경우는요, 이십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전원부를 가지고 있고요. 암페어는 무려 백오 암페어입니다. 그러니까 오버클럭이 지금 완전히 안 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왜 어려워졌습니까? 그만큼 전압을 많이 먹기 때문에 온도들이 많이 더워졌죠. 뜨거워졌기 때문에 오버클럭을 그 상태에서 더 해버리면은 무리가 갈까봐, 힘들까봐, 고장날까봐 못했던 거란 말이야. 근데 이 정도로 쿨링을 잘 잡아주고 전원을 빡빡하게 넣어주고 안정적이고 넣어주고 균일하게 넣어준다면 충분히 오버클럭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버클럭을 할 때는 좋은 걸 써라. 어떤 거? GIGABYTE AORUS MASTER X처럼 좋은 걸 써라. 그런 용도로 나온 게 바로 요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원부 가까이 한번 보여달라고? 와, 근데 진짜로 무거운 게 여기는 통짜예요, 완전. 요 이제 위쪽 위쪽 부분 여기고요. 여기랑 여기랑 히트 파이프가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 보여요? 히트 파이프도 굵어요. 팔 밀리미터입니다. 팔 밀리미터. 요렇게 여기를 한번 까서 보여줄게요. 까서. 진짜 쉽죠? 음. 빼고 이쪽으로 보면은 이쪽에 여기 이게 아예 방열판 크기인 거야. 이게 방열판이 아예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 위에까지 들어가 있고 얇게 들어가 있고요. 두껍게. 왜냐면은 얇은 부분이 있어야지 발열을 발산을 하니까 이렇게 하시고 기역자로 꺾여 있고 히트 파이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진짜 야, 한 손으로 한다니까, 한 손으로. 어, 요것도 방열판이에요. 요렇게 구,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진짜 신, 끼는 것도 진짜 쉬워요. 끝. 방열판 얘도 마찬가지로 엠 닷 투, 엠 닷 투 슬롯이니까 넣고 끝. 이런 식으로 방열판이나 전원부 쪽이 확실히 끝내주다 보니까 진짜 믿고 쓸 수 있는 고사양 메인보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가 정말로 신경을 썼다라고 느껴지는 게 오버클럭을 진행을 하더라도 충분히 받쳐줄 수 있을 만하게 원자재부터 선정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진행을 해놓은 메인보드이기 때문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진행하셔도 충분히 그만큼의 퍼포먼스와 그만큼의 안정성을 가져갈 수 있는 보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옆모습도 보여줘야지. 요 부분도, 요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이파이 칠, 세븐이에요, 세븐. 그리고 유에스비 들어가 있는 것도 딱 보시고요. C타입도 준비되어 있고 유에스비 C타입으로 이십 기가, 이십 기가, 오 기가 이렇게 세 개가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광케이블, 마이크, 그리고 스피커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십 기가 랜, 십 기가 랜까지도 구성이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음으로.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얘가 팔십만 원대라서 우리 그냥 일반인 기준으로는 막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많으면 이백오십만 원 정도 컴퓨터를 구매하시는 일반적인 이제 사용자의 입장에서 팔십만 원짜리 메인보드가 비싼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그, 그 타겟층을 위한 메인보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짜리 컴퓨터를 구매하시는 분들을 타겟으로 한 메인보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요런 메인보드 누가 쓰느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요런 메인보드 쓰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저희 쪽에서 판매가 되는 것들도 보면은 팔십만 원, 백만 원짜리 메인보드는 쉽게 쉽게 나갑니다. 이유는 그만큼의 안정성과 그만큼의 쿨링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메인보드라고 한다면 오버클럭을 하지 않아도 내가 컴퓨터를 사용함에 있어 그만큼 씨피유와 전원부와 그리고 전반적인 부품의 내구성적인 측면을 걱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돈을 투자하시고 좀 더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잘 쓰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들 많이 가시는 거거든요. 요런 메인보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백만 원, 많게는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컴퓨터에 대한 수요, 요 분들을 위한 메인보드는 아니다라는 거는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요 부분은 어떤 걸 기준으로 갈 수 있느냐? 처음 말씀드렸듯이 요 제품에 대한 수요는요, 더 고사양 하이엔드 위에급 수요자들을 상대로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다못해 내가 씨피유를 아이 나인 갈 거야. 충분히 괜찮죠. 아이 세븐 갈 거야. 충분히 괜찮지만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메인보드 한 단계 낮추고 아이 나인으로, 메인보드 한 단계 낮추고 그래픽카드로, 충분히 아이 세븐급에서는 선택적인 요소가 있지만 아이 나인급을 쓰신다라고 하신다면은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메인보드다. 이유는 아이 나인이 많이 먹으면은 사백 와트가 넘을 때가 가끔 있습니다. 피크치가 순간적으로 올라가는 게 사백 와트를 찍고 내려와요. 순간적으로 먹는 전압이 사백 와트, 사백이십 와트 이렇게 먹을 때가 있어요. 십삼 세대도 그랬는데 십사 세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먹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 순간적으로 치솟는 그 전압을 안정적으로 받아주고 넣어주고 회수하고 그거에 관련돼서 생기는 발열적인 부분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을 만한 솔루션이 되어 있는 메인보드가 바로 이런 고가의 메인보드라는 거예요. 아이 세븐보다는 아이 나인급들을 쓰시는 분들에 대한 수요층인 거지 아이 세븐급을 위한 수요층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아이 세븐을 쓰면 안 되냐? 아니죠. 십사 세대 일사칠공공 케이를 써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요, 와 이거 십삼 세대 아이 나인 좀 구린 거 선별해 놓은 거 아니야? 요런 느낌이 들 정도로 십사 세대의 온도도 굉장히 뜨겁고요. 전기도 굉장히 많이 먹고요. 십사 세대 아이 세븐이 좀 이상합니다. 성능도 많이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십사 세대 기준이라고 한다면은 요 메인보드가 진짜로 선택적으로 가는 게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아이 나인은 가는 게 절대 손해적인 측면이 아니다. 이유는 그만큼 내가 안정적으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다음으로.
그래도 확실히 지금 제가 실제로 눈으로 보면서 여러분들과 리뷰를 하고 있지만 어, 만듦새가 굉장히 좋아요. 가격적인 부분만 보더라도 여러분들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이 성능에 이 전원부에 이 암페어에 이 쿨링 솔루션에 이 가격이라고? 팔십만 원 가격 이거예요. 눈 돌아갑니다. 일단은 요렇게 전체적으로 상세 페이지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짜투리로 말씀드리자면 얘 같은 경우는 엑스엠피 메모리 십사 세대 기준으로 칠천이백까지는 그냥 들어갈 거예요. 요새 엑스엠피 메모리 가격이 굉장히 많이 싸졌잖아요. 엑스엠피 메모리로 칠천이백 한번 찾아보셔서 가격대 괜찮은 걸로 기가바이트 메인보드와 호환 목록 한번 찾아보시고 칠천이백으로 쉽게 쓰시는 방향도 있고요. 아니면은 좋은 수율의 메모리 시금치 구매하셔서 오버클럭하는 것도 당신의 능력을 충분히 받쳐줄 만한 메인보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 조군이었고요. 지금 보시는 메인보드를 구매하시고 싶으시다면 제가 설명란이나 댓글란에는 요 구매처 같은 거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메인보드는 진짜로 갈만한 메인보드입니다. 가격이나 성능이나 전원부나 아 진짜 어디 하나 군더더기 없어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상 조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뿅! 기가바이트 사랑합니다.